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반도체 슈퍼컴퓨터 시대 개막과 ICE 반도체 지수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SOXL의 투자가치 분석에 대한 제 생각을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 예정인데요. 그 전에 해외 증시 한번 볼까요? 어, 다우산업 보시면 삼만 구천팔백칠 점 삼칠 포인트로 마감을 했죠. 플러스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나스닥 종합 같은 경우는 만 육천삼백칠십구 점 사육 포인트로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요, 반면에 오천이백오십사 점 삼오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플러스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니케이, 상해종합, 항생, 영국, 프랑스, 독일 해외 증시 모두 상승을 했고요. 시장지표 잠시 보시면 미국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사십, 천삼백사십칠 점 오 원으로 삼 점 오 원이 하락을 했네요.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계속 지속적으로 오르다가요. 어, 요 근래 이제 잠시 다시 하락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맵을 한번 볼까요? 에스앤피 오백 맵 보시면 우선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애플도 하락을 했죠. 마이너스 일 점 영육 퍼센트. 반면에 구글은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고요. 메타도 마이너스 일 점 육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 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에이엠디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아마존도 영 점 삼일 퍼센트 상승, 반면에 테슬라는 마이너스 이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대체적으로 미국장이 좋았던 것으로 에스앤피 오백 맵 보면 보이고요. 몇몇 빅테크 기업들이 하락을 했다고 지금 보이네요. Fear and Greed 보시면요. 현재 그리드 상태고요. 칠십일 포인트를 기록 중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다음 차트는 어, SOXL을 봐야 되겠죠. SOXL. SOXL의 월봉 차트거든요. 어, 최고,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날 칠십사 점 이일 달러로, 어, 최고점을 찍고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부터 주구장창 내리기 시작했죠. 진짜 이천이십이 년은 어디까지 내릴지 종잡을 수 없게 내려갔습니다. 뭐 상승이 없었으니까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어떻게 보면 급반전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지속적으로 주가가 오르고 완만하게 올랐죠. 그러다가, 어, 흑산병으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한 세트죠. 어떻게 보면 하락이 한 세트고, 그리고 하-, 하락의 산-, 한 세트가 이제 마무리되고 나서 급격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죠.
어, 이게 이런 원만한 기울기보다는 이렇게 급격한 게 주가에서는 좋은 차트입니다. 그래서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고, 지금 현재 다섯 개, 어떻게 보면 한 세트가 나온 거죠. 세 개가 한 세트, 다섯 개가 한 세트, 일곱 개가 한 세트인데 지금 한 세트가 나왔고요. 어, 삼월이 이렇게 마감이 됐고 사월에 하락을 어느 정도 하고 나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싶은데, 어, 두고 봐야 되겠죠. 지속적으로 뭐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번 쉬었다 가는 게 다시 최고가를 돌파하기 좋지 않을까요? 어, 이 최고가에서는 한번 주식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볼 그런 타이밍이죠. 이 최고가를 양봉으로, 어, 빵빵빵으로 뚫게 되면 뭐 새로운 시세가 나올 거고요. 여기에서 그렇게 못 뚫고 지지부진하게 만약에, 어, 주가가 움직인다면 어느 정도는 매도해서 자기 자산을 좀 가용자산이죠. 가용자산을, 어, 좀 늘려놓는 것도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음, 각자 투자 판단에 따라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진리는 아니니까요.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린 부분이니까요. 참고만 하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 핵심 반도체 슈퍼컴퓨터 시대 개막에 대해서 한번 보시죠. 최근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에이아이가요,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포함한 데이터 센터 구축에 무려 일천억 달러를 투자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마무시하죠. 이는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동력인 인공지능 기술 발전에 대한 거대한 투자고요. 반도체 산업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확실하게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서 반도체는 산업의 쌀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요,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등 기술 융합으로 이루어지는 새로운 산업혁명이죠. 이러한 기술들은 모두 반도체를 기반으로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도체의 성능 향상 없이는 절대 사 차 산업혁명의 진전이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보면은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인공지능이죠. 그리고 데이터 센터, 사물인터넷, 파이브지 통신, 그리고 자동차 산업, 전기차 자율주행, 전기차, 이차 전지도 핫이슈 중에 하나죠.
우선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는 엄청난 연산 능력을 위한 반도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는 인공지능 모델의 학습 및 실행에 필요한 엄청난 연산 능력을 제공하는 컴퓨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는 수백만 개의 서버 칩, 반도체죠. 반도체로 구성되어 있고 칩의 성능과 효율성이 에이아이 슈퍼컴퓨터의 성능을 결정하는 주요 요소이기 때문에 결론은 반도체 수요는 어마무시하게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SOXL 하락할까요? 저는 상승한다 예, 한 표를 주고 싶네요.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모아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데이터 센터입니다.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데이터 처리에 대한 부분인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요, 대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게 됩니다. 어, 데이터 센터는 서버, 스토리지, 네트워크 장비 등으로 구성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를, 이들 모든 장비는요, 모두 반도체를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세 번째, 사물인터넷 어, 에 대한 부분이죠. 아이오티라고 부르죠. 수십억 개의 사물이 연결될 거고요. 사물인터넷은 다양한 사물의 센서, 아, 이제 통신 기능이 탑재되겠죠. 인터넷을 그래서 연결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이오티 기기는 데이터 수집, 처리, 전송을 위해 반도체를 사용할 수밖에 없고요. 향후 수십억 개의 아이오티 반, 기기가 이제 연결될 것으로 예상되니 결론은 반도체는 진짜 어마무시하게 수요가 증가하게 될 겁니다. 네 번째, 파이브지 통신, 초고속 통신 시대. 파이브지 통신은요, 기존 포지보다 무려 백 배 빠른 속도를 제공하는 차세대 통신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파이브지 통신은 더 많은 데이터를 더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서 더 많은 반도체를 필요합니다. 어, 얼마 전에 이제 파이브지, 파이브지 통신 말고요, 식스지 통신도 나온다 라는 그런 내용을 봤는데, 역시나 더더욱 반도체는 필요하게 되겠죠. 마지막 다섯째, 자동차 산업인데요. 전기차와 자율주행. 전기차와 자율주행 자동차는 반도체를 기반으로 작동하는 다양한 기술을 사용합니다. 전기차는 모터 제어라든가 배터리 관리, 안전 시스템 등의 반도체를 사용하게 될 거고요. 자율주행 자동차는 센서라든지 인공지능, 카메라 등 반도체를 사용하게 될 겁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되면 항상 제가 간-, 강조하는 부분이 있죠. 반도체 수요는 증가할 거고, 결국은 반도체 투자는 ICE 반도체 지수, 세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에스오엑스엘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각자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의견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토대가 마련되지 않나 라는 거고요. 반도체 산업의 성장에 대한 투자가 바로 SOXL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배로 증폭해서 해당, 어, 상승을, 어, 오롯이 이제 자산에 투영할 수 있는 그런 이티에프가 되겠죠. 아까도 봤던 것처럼 SOXL 월봉 차트입니다. 최고점이 칠십사 점 이일 달러고요. 언젠가 이거 돌파하는 날이 오겠죠. 지금 그 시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죠. 어, 주구장창 이제 떨어지다가 지금 원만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흑산병 그리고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뚫었죠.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요. 어, 앞으로 SOXL은 올라갈 거야 라는 의미가 됩니다. 물론 올라가다가 지금 뭐 여기 오선이라든가 오선을 지지하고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뚫었던 이 전고점까지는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반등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차트를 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뭐 십 선이라든가요. 십 선 정도 닫고 올라가든가요. 이 정도의 그림으로 아마 결국은 이 최고점을 양봉으로 이렇게 뚫는 그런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 차 산업혁명은 아직 초입이고 시작도 안 했기 때문입니다. 뭐 여기서 양봉으로 안 뚫고 음봉이 좀 끼면 다시 또 조정을 받겠죠. 조정을 받을 거고 어느 정도의 오선이 이제 만들어진 거기를 지지받고 뚫는 그런 cup with handle 모양의 그래프를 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켜봐야 되겠죠. 결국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뭐 샀다 팔았다 능력 되시면 그렇게 하시면 좋겠지만 저는 그런 능력은 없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모아갈 예정입니다. 어, 물론 제 말이 진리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각자의 공부를 통해서 투자 판단이 쓰시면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이 뭐 단타를 쳐서 아니면 단기 투자를 해서 어, 그런 능력이 있으셔서 하시면 그게 어떻게 보면 좋겠지만요. 그렇게 되다 보면은 어느 시점에 물리는 수도 있고요. 어느 시점에 어마무시한 변동성을 이기지 못해서 주가를, 주식을 팔아버릴 수 있는 그런, 어, 안타까운 현실이 마련될 수도 있습니다. 이 그래프일 때 그냥 쉽게요. 이렇게 내려가면 사고 올라가면 안 사고, 내려가면 사고 올라가면 안 사고, 이런, 이런 방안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SOXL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지금, 어, 그런 토대를 마련하고 있잖아요. 사 차 산업 초입이니까요. 결국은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를 그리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이용하는 어떻게 보면, 어, 좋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투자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참고하시고요. 어, ICE 반도체 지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세계 주요 반도체 회사 주식으로 구성된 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SOXL은 이 지수를 세 배 레버리지하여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즉 SOXL은 ICE 반도체가 일 퍼센트 상승하면 세 배 삼 퍼센트 상승하고요. 일 퍼센트 하락하면 세 배로 이렇게 하락하게 됩니다. SOXL 투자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반도체 산업 성장에 대한 간접 투자가 첫 번째고요. SOXL은 개별 기업에 투자하는 게 아니죠. 뭐 엔비디아나 뭐 에이에스엠엘 같은, 어, 개별 기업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산업 전체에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특정 기업의 위험 없이 반도체 산업 전체에 성장에 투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의 요즘에 엔비디아의 상승에 영향을 많이 받죠. 어, 엔비디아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높은 수익률 가능성인데요. 두 번째는 레버리지 효과로 인해서 SOXL은 ICE 반도체 지수보다 세 배로 높은 수익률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게 되고요. 어, 마지막으로 편리한 투자입니다. SOXL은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개별 주식 투자보다는 보다 편리하고 간편하게 투자할 수 있겠죠. 하나의 개별 종목이라면 그 개별 종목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어, 어떤 악재라든가 호재라든가 분석하면 좋을 것 같은데, SOXL은 자체적으로 분산 투자가 되기 때문에요. 반도체 시장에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요. 어느 정도의, 어, 하나의 주가가 뭐 악재로 이렇게 나락을 간다고 해도 나머지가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올라가는 구조를 이렇게, 어, 분산 투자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SOXL 투자 시 고려해야 될 사항도 있습니다. 어, 우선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제가 정리해 봤는데, SOXL은 매력적인 투자 상품입니다. 하지만 투자하기 전에 아래 사항을 꼭 고려하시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좋겠죠. 하나, 변동성 위험입니다. 레버리지 효과는 수익률을 높일 수 있지만 동시에 변동성을 크게 증가할 수 있는 투자죠. SOXL은 일반 주식보다 변동성이 크므로 투자 손실, 단타하게 되면 특히 투자 손실한, 손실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 인지하셔야 됩니다. 보시면요, 일, 어, 주봉상, 월봉상 이런데 일봉상으로 보면 변동성이 어마무시하죠. 진짜 멘탈이 흔들릴 정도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꼭 투자 손실 가능성이 높다는 점 인지하시고요. 두 번째 이제 장기 투자입니다. 물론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의, 이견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뭐 단기 투자가 적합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각자의 투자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스오엑스엘은 단기 투자보다 장기 투자에 적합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반도체 산업 성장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저는 이 단기 변동성을 어떻게 하면 어, 여기 장기 투자에 녹일까 라는 고민을 해서 결론은 이렇게 내려갈 때 사고요. 올라갈 때 안 사고 내려갈 때 사고, 이런 투자 원칙을 가지고 저만의 원칙이죠. 투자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게 백 퍼센트 수익을 보장한다, 그렇게 말씀한, 말씀드리는 것은 또 아닙니다. 그러니 부디 자신만의 이제 투자 방법을 찾으시고요. 공부하셔서 투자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제 상황입니다. 만약에 경제 침체가 온다면요, 반도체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경제 침체 시 반도체 수요가 감소하게 될 거고 SOXL 가격은 폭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금리 상승입니다. 금리 상승은 투자 비용을 증가시키게 되고 기업 투자를 위축시키게 될 겁니다. 금리 상승은 반도체 산업에도 영향을 미치게 될 거고 SOXL 가격 하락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데, 요즘에 금리 상승에 대한 얘기는 없고 유월에 금리, 어, 인하를 하겠다. 근데 정확한 시점은 모르겠다 라는 게 대세죠. 지금 유월에 할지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결론은 금리 인하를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SOXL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성장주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 그림을, 큰 그림을 가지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Fed, 미국 연준에서 아, 우리는 금리 상승할 거야 이제, 만약에 이런 말이 있으면 성장주는 또 나락으로 빠지게 되겠죠. 다섯 번째, 기술 발전입니다. 새로운 기술 발전은 기존 반도체 기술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근데 어떤 기술이 될지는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 어, 변동성이 있는 부분이 클 거고요. 새로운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특정 반도체 회사의 경쟁력이 약화될 경우 어떻게 보면 또 엔비디아가 떨어진다. 그럼 에스오엑스엘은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하락할 수도 있을 그런 상황이겠지만, 어, 사 차 산업혁명의 지금 초입인 상황에서 이렇게 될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투자하는 거죠.
그러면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 영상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SOXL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동력인 반도체 산업 성장에 대한 투자 기회를 제공하고요. 하지만 SOXL은 변동성이 크고 어마무시하죠. 다양한 위험 요인이 존재하게 됩니다. 투자자들은요, SOXL 투자 장점과 위험을 모두 고려하시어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런 신중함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작정 투자를 하시기보다는요, 어, 어떤 유튜브의 말, 제 말도 믿지 마시고요. 각자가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을 때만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고, 그런 확신이 있을 때만 세 배 레버리지의 변동성을 이겨낼 수 있는 나만의 투자 관점이 되므로 꼭 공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